안녕하세요. 뜨거운 태양은 아, 대지를 녹여서 삼켜버릴 듯이 아, 그 열기가 정말 너무나 지글지글 타오르고 있는데요. 아, 이 지구가 왜 이렇게 더워진 걸까요? 아니면 아, 우리 대한민국이 더워진 건가요? 네. 그 환경의 변화라는 것이 이렇게 금방 우리 어? 어, 피부에 닿을 수 있다는 것은 와, 우리가 많은 생각을 해보면서 이렇게 느낌을 가져야 하는 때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이 열기, 와, 밖에서 일하시는 우리 근로자분들 정말 어떻게 아, 이 뜨거운 열기를 참아내실지 참으로 걱정입니다. 아, 힘내세요. 제가 뭐 큰 힘은 못 대드리더라도 아, 좀 그늘에서 잠시 잠시라도 쉬시면서 아, 그 힘을 다시 얻을 수 있는 이렇게 힘을 좀 축적할 수 있는 시간을 좀 가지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 여러분, 인향만리라고 아세요? 인향만리란 좋은 사람들의 향기는 만리를 간다 라는 뜻입니다. 지인이 보내주신 좋은 글 중에 아, 화양백리, 좋은 꽃의 향기는 백리를 가고, 주향천리, 좋은 술의 향기는 천리를 가고, 인향만리, 좋은 사람들의 향기는 만리를 간다 라고 하였습니다. 이 글귀 중에 인향만리 뜻이 마음에 딱 들어서 항상 마음속에 새기며 귀감으로 삼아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구리전통시장 상인 여러분과 고객 여러분의 향기는 지금 어디를 달리고 있나요? 여러분, 저와 함께 좋은 향기 전하러 떠나보도록 할까요? 네, 첫 번째 곡입니다. 박인희의 끝이 없는 길, 두 곡을 골라왔습니다. 세월이 가면 두 곡 들으시겠습니다.
이천십팔 년 아, 칠월 넷째 주 금요일 첫 번째 곡으로 박인희의 끝이 없는 길과 세월이 가면 두 곡 연속으로 들어보았는데요. 아, 두 곡 다 듣다 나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 한 곡만 듣기에는 너무 아쉬우니까 두 곡 다 들어야지 하고 아, 넣었거든요. 네, 들어보시니까 어떻습니까? 너무 좋죠? 잔잔하면서도 뭔가 은은하게 뭔가 아, 슬프, 슬플 듯? <laughs> 마음이 왠지 차분해지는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네. 아, 감미로운 이 두 곡의 노래를 아, 시작으로 아, 지금 듣고 계신 방송은 구리전통시장 ICT 보이는 라디오 매주 금요일 두 시부터 세 시까지 구리 시민의 향기를 전하는 인향만리 시간, 허현자 함께하는 구리 인향만리입니다. 구리 인향만리에서는 세 가지 코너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첫 번째 코너는 함께해요 입니다. 구리 전통시장을 비롯해서 함께해요는 구리 전통시장을 비롯해서 구리의 곳곳에서 묵묵히 자원봉사로 인양만리를 실천하고 계신 분들과 소리 없이 인양만리를 전하고 계신 분들의 향기를 찾아보는 코너로 한 주간에 있었던 구리의 인양만리 소식 들어보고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인양만리는 구리 시민의 향기를 찾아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코너는 고마워요 입니다. 구리 시민의 아, 향기는 인양만리는 어디에서 향기를 전하고 있는지 알아보는 코너로 구리 전통시장을 아, 계시는 분들과 음, 구리 시민 여러분, 그리고 구리를 찾아주시는 모든 분들이 자랑하고 싶은 인양만리자와 자원봉사의 다양한 이야기들을 아, 찾아서 그 고마움을 전하는 시간. 구리시 곳곳의 인양만리의 고마움을 마음이 아닌 말로 표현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코너는 사랑해요 입니다. 여러분들의 잊지 못할 그리고 잊어버리지 못할 향기 같은 사연이나 아, 노래를 듣는 코너입니다. 함께 듣고 싶은 사랑을 전할 신청곡이나 시, 좋은 글, 사연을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의 사연과 신청곡, 좋은 글 보내주시면 어, 정성을 다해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연과 신청곡 보내주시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스마트폰에 있는 플레이스토어 어플을 클릭하신 후 검색창에 구리 전통시장을 검색하시면 누구나 쉽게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습니다. 다운로드 받으신 후에는 신청곡 코너에서 신청곡을 남기실 수 있고요. 지금 방송으로 보이는 제 얼굴 아래와 위에 표시되어 있는 구리 전통시장 사이트에서도 가능하고요.
핸드폰 문자 메시지로도 참여 가능합니다. 핸드폰 번호는 공일공 이일팔칠 이구공이. 여러분의 신청곡과 사연, 시, 좋은 글 받고 있으니까요. 핸드폰 번호 공일공 이일팔칠 이구공이. 지금 등록해 놓으세요. 여러분의 평생 음악 친구가 되어드릴게요. 공일공 이일팔칠 이구공이. 여러분 잊지 마세요. 그럼 노래 듣고 우리들의 본격적인 인향만리 향기 전화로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노래는 웬 오바도즈의 시티 들으시겠습니다. 이거는 어, 신청곡으로 신청하신 분의 곡입니다. 네.
맨날 이거 누구 비트야?
이거 그룹 이름이야.
누구 비트야?
그룹 이름이야.
방금 듣고 오신 노래는 웬 오바도즈의 시티. 네, 이 노래 신청해 주신 분 너무 감사하고요. 아, 참여해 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네, 그럼 저희 첫 번째 코너 함께해요 시작해 볼까요? 저희 첫 번째 코너 함께해요에서는 혼자보다는 둘, 둘보다는 함께라는 말이 있죠. 우리네 인생이 그런 것 같습니다. 혼자서 할 수 없는 일을 함께하면 쉽게 할 수 있고 행복해지는 그런 기분 아시죠? 옛 속담에 배지장도 맞들면 가볍다라는 속담이 있는데요. 함께하는 봉사와 행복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어보는 코너입니다. 아, 매주 둘째 주 목요일이면 저는 친구와 함께 토평 도서관에 가거든요. 책을 빌리기 위해서 가는데요. 어, 집에서 한 십오 분 정도 어, 가는 길목입니다. 십오 분 정도 걸어서 가는 길목인데요. 아, 가다 보면 도서관에 채, 한 사오백 미터 못 가서 여기 보면 장자못 분수대를 조금 지나게 되면 아, 우리 즐거운 교회 분들이 어, 토평동 이편한 세상 아파트 앞에서 항상 매주 어, 그 목요일 날 이렇게 오가는 차량이나 오가시는 분들에게 어, 토스트를 나눠드리고 있다는 말을 작년에 어, 이, 음, 제가 디제이를 시작하고 얼마 안 돼서 어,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그때 그분들이 처음 시작하는 시기였었거든요. 근데 그분들이 어, 우리 즐거운 교회 분들이 어, 지금도 쭉 아주 계속 하고 계세요. 올해 일 년이 넘는 시간 동안 꾸준히 토스트를, 어, 나눔을 실천하고 계신 우리 즐거운 분들에, 어, 대한 이야기를 오늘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어, 언젠가 티비를 보니까 택배 기사님들에게 도시락을 나누어 드리기 위한 뭐 캠페인 같은 거를 하더라고요. 또 얼마간에 또 기부를 해주면 아, 그 돈으로다가 택배 기사님들에게 도시락을 드릴 수 있다는 내용을 글을 보면서 아, 저는 그 생각했습니다. 아, 우리 즐거운 교회분들은 벌써 일 년 전에 시작을 했는데 <laughs> 아, 네, 바쁜 일정으로 솔직히 식사도 제대로 못하고 다니시는 기사님들을 위해서 이렇게 토스트를 만들어서 나누어 드리고 있습니다. 아, 우리 즐거운 교회분들 먼저 좋은 일을 실천하고 계셨는데요. 너무나 잘하시는 일이었던 것 같습니다. 버스 기사님, 어, 자가용 기사님, 뭐 트럭, 어, 기사님, 택배 기사님, 또 거기 보면은 공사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아, 오고, 오고 가고 계신 분들 계세요. 그리고 청소하시는 분들, 많은 분들이, 아, 거기 오고 가시는데요. 솔직히 처음에는 이렇게 별로 지나가시는 분이, 어, 없으셨어요. 맨 처음에는 그렇게 지나간, 이렇게 토스트를 나눠줘도 그렇게 큰 저기를 안 하셨었거든요. 근데 그게 이제 꾸준히 이어지다 보니까 아, 그 반응이 너무 좋아져서 요즘은 아, 거기 앉아서 이렇게 토스트 받아서 잡수시는 분들도 너무 많으세요. 근데 그 토스트가 솔직히 너무 맛있어요. <laughs> 이렇게 정말, 아, 기사님들 차 한 잔과 토스트와 차 한 잔은 정말 식사를 할 수 없는 상황의 시간에 한 끼의 식사로 또 훌륭하기 그지없는, 아, 뭐 반찬이 화려하고 그런 것만이, 아, 좋은 식단이 아닌 것 같습니다. 한 끼를 먹어도 정말 맛있게, 어, 먹을 수 있는 것, 그게 바로 황제 식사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많은 분들에게 정성이 담긴 토스트는 그 어떤 맛으로도 정말 견주기 힘든 맛이었습니다. 정말 맛있는 식사였어요. 저도 그곳을, 어, 목요일 날마다 이렇게 지나게 되면은, 어, 솔직히 저는 안 먹어도 되는데 그 토스트 맛에 이끌려서 저도 먹게 되거든요. 아, 그러면 또 저도 하나, 하나 받아서 또 커피까지 시원한 냉커피 주세요. 그러면은 그것까지 받아서 거기서 맛있게 먹고 도서관으로 가거든요. 네. 아, 너무 맛있어서 가끔 또 생각나요.
예, 그 시간에 많은 분들에게 마음을 전하고 있는 어, 그런 일, 실천하기란 정말 어, 생각하고 말로 마음적으로 생각하는 것은 쉬워요. 하지만 그것을 실천한다는 것은 그리 쉬운 일이 아닙니다. 네, 우리 즐거운 교회분들 항상 보면은 막 밝고 즐거운 표정으로 아 드시고 가세요 하고 막 또 차량 그 분들에게 또 이렇게 접시에다 담아서 딱 이렇게 갖다 주세요. 그 친절하고 웃는 모습의 친절함이 어 제가 봐도 너무나 아 그 몸에 이렇게 자연스럽게 배어나는 모습 너무나 좋은 것 같습니다. 아 그분들 아 항상 한 조각의 토스트 한 조각의 행복을 담아 자원봉사를 실천하고 계신 분들이시죠. 네, 이런 분들이 있는 한 구리시의 아름다운 향기는 널리 널리 아, 퍼져나갈 거라고 아, 믿고 있습니다. 우리 즐거운 교회 분들 너무 감사하고요. 고맙습니다. 그럼 노래 들으시겠습니다. 성미경의 물안개, 어, 우순실의 잃어버린 우산 들으시겠습니다. 어떤 거? 사연이요? 어, 친구들과 오늘 방학식을 하고 버스 타고 구리 왔어요. 아, 이번 여름방, 이번 여름방학이 초등학교 마지막 여름방학이라 좀 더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친구들과 중학교, 고등학교 갈 때까지 우정 변치 않으면 좋겠어요. 신청곡으로 어, 워너원의 어, 켜줘 부탁드려요. 이런 신청곡을 아, 보내주셨는데요. 너무나 감사합니다. 친구들 간의 우정 더욱 돈독하게 쌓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방금 듣고 오신 노래는 어, 시, 어, 고객 여러분께서 신청해 주신 곡인 워너원의 켜줘, 또 성미경의 물안개 들어보셨습니다. 아, 신청해 주신 분, 워너원의 켜줘 신청해 주신 분 너무 감사해요. 친구들과의 우정 아, 다시 한번 변치 않으시기를 바라고요. 앞으로도 구리전통시장 ICT 보이는 라디오에 많은 참여와 관심 아, 바랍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사연과 신청곡 보내주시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스마트폰에 있는 플레이스토어 어플을 클릭하신 후 검색창에 구리 전통시장을 검색하시면 누구나 쉽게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습니다. 다운로드 받으신 후에는 신청곡 코너에서 신청곡을 남기실 수 있고요. 지금 방송으로 보이는 제 얼굴 어, 보시는 구리전통시장 사이트에서도 가능하고요. 카카오톡 아이디 구리 라디오를 검색하셔서 친구 맺기 하셔도 됩니다.
핸드폰 문자 메시지로도 참여 가능한데요. 핸드폰 번호는 공일공 이일팔칠 이구공이. 여러분의 신청곡과 사연 받고 있으니까요. 핸드폰 번호 공일공 이일팔칠 이구공이. 지금 등록해 놓으시면 아, 여러분의 평생 음악 친구가 되어드릴게요. 공일공 이일팔칠 이구공이. 여러분 잊지 마세요. 그럼 두 번째 코너 고마워요. 시작해 볼까요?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많은 사람들의 도움을 받게 됩니다. 때론 고맙다는 인사도 못하는 경우가 있죠. 왠지 말로는 쑥스럽고 어색해서 표현을 못했던 항상 마음속에 고맙고 감사한 마음을 마음이 아닌 말로 표현해보는 고맙다는 얘기를 확실히 하는 코너입니다. 오늘 고마움을 전할 분들은 어, 좀 전에도 말씀드렸는데 우리 즐거운 교회 분들이십니다. 토스트 한 조각으로 오가는 많은 기사님과 길거리를 오가는 많은 행인분들에게 맛있는 행복의 토스트를 전하고 계시니까요. 이분들이야말로 고마움의 마음, 감사의 마음을 아, 받을 자격이 있으시다고 생각됩니다. 어떤 일이든 좋은 일을 실천하며 살아가기란 말처럼 쉽지 않은데요. 그 뜨거운 태양, 태, 태양볕, 아, 태양볕 아래에서 아, 행복의 맛을 전하기 위한 실천의 노력을 하고 계시잖아요. 이분들이야말로 천사의 날개를 달으신 아, 분들이시니까요. 아름답습니다. 네, 힘들고 어려울 때 누군가의 작은 손내밈은 아, 또 다른 누군가에게 큰 힘이 되어 살만한 세상이구나 하게 생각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죠. 그 힘이 근원이 되어서 다른 누군가를 도울 줄 아는 세상으로 또 변하게 또 되는 것이고요. 이렇게 아름다움을 전하는 우리 즐거운 교회 분들에게 고맙고 감사한 마음을 전합니다. 고맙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사람에게 행복이 담긴 맛있는 토스트 많이 전해주시길 당부드립니다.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우리 즐겨, 즐거운 교회님들. 네. 노래 들으시겠습니다. 높은 음 자리에 바다에 누워 양하영의 가슴앓이.
방금 듣고 오신 노래는 높은 음자리에 아, 바다에 누워 양하영의 가슴앓이 들어보셨습니다. 지금 창밖에는 지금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네, 그 뜨거웠던 열기 조금이나마 아, 식혀보려는 듯합니다. 갑작스럽게 내리는 비에 아, 뛰시는 분들도 계시고 당황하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아, 그래도 비를 보니까 왠지 시원한 느낌이 들어서 저는 좋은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아, 사연과 신청곡 보내주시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스마트폰에 있는 플레이스토어 어플을 클릭하신 후 검색창에 구리 전통시장을 검색하시면 누구나 쉽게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습니다. 다운로드 받으신 후에는 신청곡 코너에서 신청곡을 남기실 수 있고요. 지금 방송으로 보이는 제 얼굴 아래와 위 보이시는 구리전통시장 사이트에서도 가능하고요. 카카오톡 아이디 구리 라디오를 검색하셔서 친구 맺기 하셔도 됩니다. 핸드폰 문자 메시지로도 참여 가능한데요. 아, 핸드폰 번호는 공일공 이일팔칠 이구공이. 지금 등록해 놓으시면 여러분의 평생 음악 친구가 되어드릴게요. 공일공 이일팔칠 이구공이. 여러분 잊지 마세요. 듣고 싶은 신청곡이나 고마운 분들에 대한 사연, 이야기 또는 본인의 인생사를 수다를 통해서 털어놓고 싶으신 분 있으시면 아, 공일공 이일팔칠 이구공이로 아, 사연과 이야기 보내주시면 정성을 다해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글 사연 많이 보내주십시오. 그럼 오늘의 마지막 코너 사랑해요 시작해 볼게요. 행복한 삶이란 무엇일까요? 그건 바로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있고 나를 사랑하는 삶이 아닐까 합니다. 가족 간의 사랑, 친구들 간의 사랑, 모두 좋죠. 그 사랑을 위하여 오늘은 행복한 노래나 시, 행복한 사연들의 이야기로 사랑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사랑해요 코너에서는 어, 삶의 활력을 불어넣어주는 비타민 같은 영양을 공급해주는 아, 시나 좋은 글을 소개해드리는 시간이 되겠는데요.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꽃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아, 오늘의 꽃은 백일홍입니다. 백일홍의 파종 시기는 삼월에서 오월인데요. 개화기는 유월에서 시월까지고요. 아, 백일홍은 한해살이 풀이라고 하고요. 또 국화과에 속하네요.
줄기의 높이는 한 오십 미터에서 구십 센티미터, 오십 센티미터에서 구십 센티미터. 또 잎은 아, 잎자루가 없이 마주 나는 달걀 모양처럼 생긴 둥근 모양으로 난다고 합니다. 노랑, 보라, 흰색, 빨강, 옅은 노랑 등 다양한 빛깔로 오랫동안 피어 있으면서 번식력도 아주 좋다고 합니다. 백일홍의 어, 이름은 화기가 길어서 백 일 동안 붉게 피어난다는 뜻으로 백일홍이라고 어, 유래되었다고 합니다. 백 일 동안 붉게 핀다는 백일홍. 백일홍의 전설 이야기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옛날 평화로운 어촌에 갑자기 아, 동네 처녀를 마구 잡아먹는 이무기가 나타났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할 수 없이 매년 아름다운 처녀를 제물로 바쳐서 이무기를 달래기로 하였습니다. 어느 해 또 한 처녀가 제물로 바쳐지게 되었을 때 그 동네를 지나던 낯선 청년이 스스로 자칭하여서 처녀와 옷을 바꿔 입고 동굴에 들어가 머리가 새 딸린 이무기와 싸워서 어, 목을 잘랐습니다. 이무기의 목을 잘랐습니다. 이무기는 소리를 치면서 도망가 버렸죠. 사실 그 청년은 여의주를 찾아서 길을 떠난 옥황상제님의 아들로 아, 다시 여의주를 찾아 떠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 처녀와 그 옥황상제의 아들인 청년은 이미 서로 사랑하는 사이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청년은 처녀에게 백 일 후에 여의주를 찾아서 다시 돌아올 것을 약속하였습니다. 돌아오는 길에 이무기와 싸워서 이기면 배에 하얀 깃발을 달고 죽음을 당하면 붉은 깃발을 달고 올 것이라고 약속하였습니다. 백 일 후 청년은 마침내 여의주를 찾아 돌아오고 있었습니다. 그때 복수를 노리는, 아, 노리고 숨어있던 이무기가 나타나 다시 왕자와 싸움을 하였습니다. 왕자는 이무기와 싸워서 이겼지만 이무기가 흘린 피로 인해서 깃발이 붉게 물들고 말았습니다. 왕자의 배를 멀리서 바라다 본 처녀는 붉게 물든 깃발을 발견하고 한없는 슬픔에 잠겨서 풍덩 바다에 뛰어들어 죽고 말았습니다. 왕자는 의기양양하게 돌아왔지만 이미 처녀는 세상을 떠난 후였습니다. 처녀가 죽고 얼마 후 처녀의 무덤에는 아름다운 빨간 꽃이 피어났고 사람들은 백 일 동안 기다린 처녀의 갸륵한 마음을 어여삐 여겨서 그 꽃을 백일홍이라고 이름 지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백일홍은 백 일 동안 붉게 피어난다고 합니다. 처녀의 어이없는 죽음 참으로 안타깝고 슬프기 그지없습니다. 아, 조금만 참고 소중한 목숨 급격한 상황까지 몰고 가지 않았으면 아, 이렇게 어, 멋진 청년과 만나서 행복할 수 있지 않았을까. 아, 조금만 참았으면 좋았을걸 하는 아쉬움이 아, 생겨집니다. 네, 이 글은 네이버에서 어, 출, 어, 따온 것입니다. 네, 어, 노래 들으시겠습니다. 손현희의 이름 없는 새. 방금 듣고 오신 노래는 손현희의 이름 없는 새 들으셨습니다. 사연과 신청곡 보내주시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스마트폰에 있는 플레이스토어 어플을 클릭하신 후 검색창에 아, 구리 전통시장을 검색하시면 누구나 쉽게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습니다. 다운로드 받으신 후에는 신청곡 코너에서 신청곡을 남기실 수 있고요. 지금 방송으로 보이는 제 얼굴 아래와 위 보이시는 구리전통시장 사이트에서도 가능하고요. 카카오톡 아이디 구리 라디오를 검색하셔서 친구 맺기 하시면 됩니다. 핸드폰 문자 메시지로도 참여 가능한데요. 핸드폰 번호는 공일공 이일팔칠 이구공이. 여러분의 신청곡과 사연 받고 있으니까요. 핸드폰 번호 공일공 이일팔칠 이구공이. 지금 등록해 놓으세요. 여러분의 평생 음악 친구가 되어드릴게요. 공일공 이일팔칠 이구공이. 여러분 잊지 마세요. 여러분과 함께한 인향만리, 허현자 함께한 구리 인향만리 마무리해야 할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오늘 한 시간 여러분과 함께해서 너무나 행복했습니다. 방송을 들어주신 구리전통시장 상인 여러분과 고객 여러분, 스마트폰과 인터넷으로 함께해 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아, 급격한 환경의 변화로 많은 분들이 견디기 어려운 정말 여름날이 되었습니다. 건강관리 잘하시고 모두 모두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인향만리 디제이 허현자와 함께였습니다. 허현자와 함께하는 인향만리 시간 다음 주 금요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곡으로 김종찬의 토요일은 밤이 좋아 들으시면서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요. 고마워요. 사랑해요.